안녕하세요. 꿀잠을 전해드리는 꿀템맨입니다. 날씨가 요즘은 겨울은 완전히 지났고 꽃도 피고 하는 봄이 다가왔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수면을 잘 취하고 수분을 충분히 취해 주시는 게 기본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이겠죠. 요즘일수록 수면에 많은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야만 결국은 건강하게 내 삶의 질도 높게 만족스럽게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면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수면하면 첫 번째로 매트리스를 생각하시잖아요. 침대 그러면 스프링 침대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저희들 템퍼 같은 메모리폼 형태의 매트리스가 있지 않습니까? 누구한테는 스프링 침대, 탄성이 있는 스프링 침대가 맞는 분이 계시고, 탄성이 없는 템퍼 같은 메모리폼, 라텍스 이런 제품을 찾으신 분들이 요즘은 많이 있는데, 두 가지를 충분히 체험해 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템퍼는 메모리폼으로 되어 있고 너무 또 부드러운 것도 아니에요. 소프트한 제품도 있고 미디움도 있고 하드도 있으니까 거기에서 선택을 해보시고 체험을 해보시고 스프링과도 한번 비교를 해서 어느 게 수면에 더 만족감을 줄 수 있는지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템퍼 매트리스가 인터넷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덥다, 메모리폼은 덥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템퍼에서 이 부분 때문에 직접 테스트를 했습니다. 수면 중에 메모리폼에서 체온을 상승시키는 부분은 없습니다. 단 메모리폼이 좀 이렇게 몸을 감싸주는 느낌이 좋기 때문에 쭉 들어가서 그래서 덥다 뭐 이런 분들은 계실 수가 있지만, 그런 부분들 때문에 템퍼에서는 카바 자체가 시원한 느낌이 드는 스마트 쿨이라는 카바를 저희들이 템퍼에서 만들어냈습니다. 스마트 쿨 커버는 카바 자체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손을 만져보면 시각적으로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한번 누워보시면 체온이 아무래도 조금 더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아셔야 될 게, 수면을 취하면 체온이 영 점 오 도 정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영 점 오 도 정도 체온이 떨어져야만 사람은 깊은 수면을 취할 수가 있어요. 템퍼에서 나오는 스마트 쿨 터치 카바 한번 체험해 보세요. 약간의 시원한 느낌이 들 겁니다. 템퍼 매트리스가 덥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써보신 분들이 과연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방안 온도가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가 최적인데 그 온도에 맞춰서 템퍼 매트리스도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체온이, 사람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잖아요. 그러면 누우면 이 매트리스도 삼십육 점 오 도가 됩니다. 주변 환경이나 아니면 사람의 체온에 맞게끔 같은 온도를 맞춰주기 때문에 온도에 대한 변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장점을 많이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사람의 체온은 밤에 자면서 영 점 오 도 내지 일 도 떨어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름에 겨울에 주무시기 위해서 체온이 떨어지면 매트리스 체온도 떨어지기 때문에 수면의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이렇게 템퍼가 덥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여름에는 또 시원하게 쓸 수 있도록 쿨터치가 있는 커버도 나오기 때문에 일반 커버를 하셔도 되고 쿨터치 커버를 하셔도 되니까 그 중에서 체험을 해보시고 전문가와 직접 매장에서 상담을 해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굿잠 되세요.